스마트방석 싯로거와 함께하는 척추 건강백서. 우리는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서 보냅니다. 그래서 요즘 좋은 의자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좋은 의자에 앉는다 해도 당신의 자세가 바르지 않다면 어떨까요? 좋은 의자도 중요하지만 그 위에 앉아있는 나의 바른 자세가 더욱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뿌리 깊게 박힌 잘못된 습관 때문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 나의 자세를 꼼꼼하게 봐주는 코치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쓰리엘랩스의 스마트방석 싯로거는 첨단 센서가 사용자의 자세를 인식해 잘못된 자세로 앉았을 때 진동으로 알람을 보내줍니다. 이를 통해 허리 통증, 골반 틀어짐, 다리 저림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한 번 이상의 척추 질환을 경험하고 그중 십이 퍼센트는 만성 척추 질환으로 고통받으며 게임과 사무노동 인구의 증가로 이러한 비율이 계속해서 증가한다 하니 스마트 방석을 통해 미리 관리하면 어떨까요? 싯로거를 통해 자세뿐만 아니라 앉아있는 시간도 관리할 수 있는데요. 오래 앉아서 일하는 것이 흡연만큼이나 해롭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스마트 방석을 이용해 일정 시간마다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또한 스마트 방석으로 자동차를 조정하는 게임을 하면서 허리 운동을 할 수도 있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 내가 얼마나 앉아 있었는지, 그중에서 올바른 자세로 앉았던 시간은 얼마만큼인지를 보여주고 기간별로 나의 자세 패턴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스스로 목표를 설정해 자세를 개선해 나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의 자세를 바르게 잡아주는 가장 꼼꼼한 코치, 스마트방석 싯로거를 만나보세요.